그 구골 구골.
저 지금 대치 중 같은데 킥싸움 달려볼까 싸울 거면?
기숙사?
기숙사를 가자고? 지금 여기서?
가능해. 여기서 위로 쭉 달리면 되긴 해.
너무 멀어.
중골로 갑, 아, 중골이래. 구골로 갑시다, 그러면.
뭐? 구골. 어, 총 날랐다 우리한테.
어?
뭐야?
우리 달라온 거지 우리한테.
바로 앞인 것 같은데?
신골인데? 신골 아닌가 이거?
구골임, 구골.
그거 아니야 그거.
구골, 구골. 구골 아니면 기숙사.
그거 그거. 그냥 골조임 그냥 골조.
방향이 신골보다 훨씬 오른쪽이잖아요.
아 맞네. 오케이.
구골이다, 이거.
뭐야?
가볼까 가볼까?
구골 쪽이다. 구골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.
구골이다. 약 먹어요.
어디서 만나야죠?
약 먹을게 나 지금.
나도.
아 디스카드 누를 뻔했네 띠발.
아, 비.
아, 간다.
자,
싼다, 싸. 구골 이 층이랑 뭐 일 층 뭐 이런 식으로 싸우고 있을 듯.
문라바 못
오른쪽, 예, 오른쪽 파란 펜스 전 들어갈게요.
나 파란 픽 와볼게. 아, 어, 문라바 갖고 그럼 문라바 뒤에 누가 붙을 거임?
나. 와, 새끼들
문라바 뒤에 내가 붙을게.
내가 누구
그냥
씨.
따라가? 내가 누구 따라가?
클톡이랑 클톡이랑 저기로 가자.
일 층 한 명, 일 층 한 명.
확인.
와, 반동, 씨발. 님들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그쪽 바깥에서만 봐줘요.
클톡 어디 가?
나랑 두 명 들어갈게.
확인 확인 확인.
나, 나 수류탄 던지고 있어. 문라바 잠깐만 기다려봐.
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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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던졌어.
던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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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일 층에 있어, 일 층. 지금 사이드에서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잡을 수 있어.
확인. 일 층 어디 쪽?
수탄 던진 거 나야 안해?
수류탄 한 명 죽었는데?
좋았어, 좋았어, 걔 좋았어.
예.
네.
이 층 올라갈게요.
일 층에 있는 사람 없지? 일 층에 있는 거 쏴버림?
일 층 아직 있어, 일 층 있어, 일 층 있어. 일
아 오케이.
누림 이 층 와줘요.
층 그 뭐지? 그 뒤에 파란 컨테이너 나간다.
누림 이 층 와줘. 누림 이 층 와줘.
아 오케이 오케이.
응. 나 목소리 너무 큰데 옆방에서 뭐라 하겠다. 좀 줄일게.
아이 씨발.
어디야? 그, 그, 어.
이거 골조 쪽, 골조 쪽.
아!
어, 그 가스탱크,
골조, 골조.
가스탱크
가스탱크, 가스탱크.
예.
가스탱크.
이거 일 층 내려가서 푸시합시다, 누림.
확인.
안 보여 난. 여기서 우리 쪽에서 볼 수가 없다.
나도 안 보인다.
왼쪽으로, 님들은 안쪽으로 쭉 들어와요.
클톡이랑 나랑 각이 너무 안 좋아, 씨발.
절대 구골 라인 침범하지 마.
어 나 그냥 님들 님들 갔던 방향으로 해서 들어갈게요 그냥 뒤쪽으로. 파란 펜스 들어왔다 우리.
아니, 그냥, 아하, 그냥 안쪽으로 쭉 들어가라니까요.
왜? 내가 왜?
우리 뒤따라오지 말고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아, 안쪽으로 뛰다가 총 맞았는데 이거.
확인 못해서 어디 있는데?
파란색 두 명, 두 명. 파란색, 저 이 층 파란색 컨테이너 있는 쪽. 왼쪽으로 뛰었어.
확인, 확인, 확인.
아 확인.
수류탄 한번 던져볼게.
나도.
어, 저 뛰어보면 살짝 벌려볼게, 저.
얘네 정비소 쪽으로 뛰었어요. 조심.
나 그 파란 펜스 중간에 사이 그 구덩 있죠?
나, 예, 나도, 나도 붙었음.
그 구덩이 안쪽인 저.
나도 붙었음.
정비소에서 오겠는데? 잠깐만.
나 수류탄 하나 던질 거야, 파란 펜스 쪽으로.
누림 잠깐만요. 나 거의 다 왔어. 고고고고.
애들 정확히 위치 어디? 아, 확인. 아, 여기 모르겠는데?
위치 보여요?
파란 펜스 안쪽?
안 보여. 나 여기서 확인 안 돼. 이거 못 넘어가겠는데? 좀 넘어가도 안전할까?
우리 여기 못 넘어가.
이거 님들이었어?
아니, 우린 파란 펜스 건너편에 있어.
아니 우리 밖에 있지. 약간 무너진 파란 펜스 있잖아요. 그 꺾여지는데.
아이씨, 그통 내가 먼저 가볼게.
누림, 파란색 컨테이너 님이에요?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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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있다, 있다. 그, 그 사이에 우리 사이에 갇혔을 때네.
확인, 확인.
어딘지 알죠? 얘 갇혀있거든?
하나 나왔어.
우리 잡으면 돼요.
나왔어.
수류탄 없나? 저기 수류탄 한 개 던지면, 예, 던져, 던져, 던져.
수류탄 던질 거야, 수류탄 던질 거야, 그쪽으로.
던졌어 수류탄.
던지면 이거 다 죽는다.
누림이랑 나랑 가보죠.
나, 나 여기 뭐지? 파란 컨테이너 뒤에 있어.
확인.
밀어.
나 넘어왔다.
아, 씨발, 뭐야, 이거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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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저기야, 이거?
아니 있어 있어 있어. 어 저기야 저기야 있어 있어.
어딨냐? 어딨어? 안 보여.
파란 펜스 바로, 파란 펜스 바로 님들 바로 좌측.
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끝, 끝, 끝.
잡았어, 잡았어? 오케이, 아, 오케이, 나이스.
잡았어. 이 클리어. 나야, 나야,
아, 왜
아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?
나야, 나야, 나라니까, 씨발.
그래, 왜 그래? 왜 그걸 왜 쏴?
아이씨 죽일 뻔했네 씨.
끝, 끝, 끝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걸 왜 쏴? <laughs>
문라바 죽였다, 이거.
내가 죽였다고요?
예, 예, 저기 파란 펜스 이거 저
문라바 죽였다.
와, 아스발, 씨바, 반동.
문라바 죽였어.
아부알로 죽였네.
미쳤어, 이거. 이거 절대 못 써, 이거.
네, 원래 그래요.
둘 다 문라바 잡았네.
네, 둘 다 문라바 잡았어.
둘 다 내가 잡았다고? 이거, <laughs> 씨발. 이거 진짜, 이거.
어떻게 잡았는데, 니가?
와, 반동 미쳤다리.
이거 악스 제가 써도 돼요, 이거?
써요, 써요, 써요. 나 어차피 다 못 가져가.
오케이.
야, 이 새끼 파카 끼고 있는데.
이거 파카 입고 사람
어 뭐야 뭐야 뭐야.
어, 우리 뒤?
죽인 미션 있어. 아, 이발 또 왔어.
뒤에 있어. 우리를 우리를 안 거 같은데 이거 신골 닦으려고 지금 던진 거 같다.
확인, 확인.
싱글 쪽 나 각 벌려볼게, 다시. 우리 왔던 방향 그대로.
나 누림 따라가면, 누림 따라가면.
탄 없는데, 띠발.
뺄래?
무슨 탄 쓰는데?
뒤로? 탄 없으면?
아니야, 아니야, 님들 어차피 탄 못 준다. 에스피식스야.
아, 근데 저거 우리 저기 죽인 놈, 어, 유탄이다!
어,
어, 씨발!
뛰어, 뛰어, 뛰어!
유탄, 유탄. 뒤로 빼, 뒤로 빼.
아! 신골 신골 신골. 아 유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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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탄.
아니야, 아니야. 여, 여기, 여기 파란 패스 딱 붙어 있으면 안 죽어.
나 살았습니다.
골조 쪽으로 조금씩 빼야 될 듯, 그러면.
나도.
이거 빼요 빼요.
유탄 자, 미친놈인가?
제, 제 유탄 잡았어. 유저가 유탄 잡았어.
아, 저 시체 두 마리 있는데 좀 먹고 싶은데 저기 있는 신골에 있는 거.
우리 저격 없나, 근데?
아니 지랄.
없어, 없어.
나 나 나 저격 못해 저기.
인텔로 좀 돌아가 보실? 쟤네?
나 골조로 빼는 중.
유탄을.
하필 우리 저격이 없네.
님들 어디 있음? 나 골조로 쭉 뺐어 지금.
아이씨 배율 좀만 세게 가져올걸.
우리 골조야, 우리.
나 약 한 번 더 먹을 거야 나.
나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야 이거 나.
우리 저격 없음?
없어, 없어, 나 없어.
없어, 나 일 배율이야.
내가
아, 그래요? 까비.
나 사 배율이야. 저거 좀 힘듦.
빼야죠, 뭐.
사 배율이면 보이지 않나?
저 유탄 저 다 안 쌌어, 저거.
어쩔 수 없다, 이거.
저기 조금
예, 아직
어, 맞아. 남았어 저거.
나오는 거 아니야.
남아있음, 저거.
또랄 같은 년. 와, 진짜 바.
신골 시체는 버려야겠는데? 걔네 좀 아깝긴 한데. 내 수탄 다 죽은 것 같은데 걔네.
음. 그럼 죽은 사람 있어 우리?
어, 잠깐만, 파란 펜스 쪽, 사, 사람. 파란 펜스 쪽. 님들 아니죠?
확인. 우리 아니야? 우리 셋 다 골조 있어.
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.
됐다, 여기 있어.
살아있어, 살아있어. 내 쪽 도움 좀 와줘. 그, 넘어온 데 알죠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거기 한 명 살아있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어디, 어디 깨진, 쓰러진데?
예, 깨진 쪽.
깨벽? 수류탄 조심해요.
아직 안 넘어왔어, 아직 안 넘어왔어. 수류탄?
우리 수류탄 더, 우리 수류탄 맞으면 다 죽어 우리.
밥 던지고 있다 얘.
어, 그러니까 우리 수류탄 맞으면 다 죽어 이거. 쟤도 병신이 아닌 이상 수류탄 던질 거야.
치료 좀. 수류탄 또 던진다. 한 개 더.
아까 신골
아, 씨발. 야, 이 씨발. 나도 던질게. 너머로 그냥 던질게.
와, 씨발.
하나 던졌음. 너머로.
확인.
혹시 유탄 또 쏠라나?
아님, 아님. 걔네가 이쪽으로 푸시한 것 같아요.
여기는 안 맞지 않나?
나 그럼 골조 좀 돌아가고 얘네 옆에 봐볼까?
우리 누가 지금 우리 저격하고 있는데 분명히.
골조, 골조나 신골에서 저격 날라오는 걸 그다 너일 수도 있음.
아니, 근데
있다 있다 신골에 있다 신골에 있다.
확인, 확인. 이거 그럼 누림이 위험하겠는데?
그러니까 아까 아까 쐈잖아 신골.
아니야, 나 좀 뺄 수 있어 다시.
있나 봐 있음?
나 그 두 번째 죽은 애 있어요.
나
아,
파란 컨테이너 나야 이거? 나 온 거야 나야?
어 거기 거기 누님 니 뒤에 바로 저격 있어 씨.
예.
어, 뒤로 빼, 뒤로 빼.
아, 저 구골에 있다고 저격이?
어, 저격 있어. 그 안 싱골 안에 안에 있어요, 안에.
싱골 있다는 줄 알고.
싱골에 있어.
나도 신골에 있다는 줄 알았는데.
싱골에 있다고 씨.
저긴 싱골이 아니야. 우리가 바라보는데.
저기 신골이 아니야. 구골이야 저기.
아, 그래? 그럼 구골이야. 어, 구골에 있어.
이거 우리 브리핑 통일하자는 게 이거였음 씨발.
<laughs> 진짜 젠장.
아, 쏘리.
구골 신골을 헷갈리면 어떡해.
내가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지. 그래서 싸가지도.
중골이랑 구골 헷갈리는 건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. 나 요 뒤에 한번 보고.
아까 그 새끼 어디 간지 보신 분? 사람 너무 많아서 그냥 튀은 거 같은데 이 새끼?
몰랐어요. 아, 근데 치고 두 명 있어요.
이거 우리 그냥 이, 그 뭐지? 골조 닦고 신골 닦고 시체 먹는 게 이득일 것 같은데?
골조로 빠지자고요 그냥?
싱골로 붙자고?
님들 어dim? 나 첫 번째 죽은 애 쪽으로 왔어요.
우리
아, 님들 어딘지 알겠다.
나 우리 뒤에까지 빠졌어 일단 그냥.
에, 쪽 가는 중 나.
구골까지.
어. 우리 여기 이쪽하고 인텔 라인으로 싱글로 다, 싱글로 하는 거 어떤?
뒤에 붙은 거 나예요. 얘네 돌아올, 예, 좀 뺍시다.
별로야?
아, 계속 그냥 싸우자고요?
예.
나쁘지 않지.
확인.
아, 나 여...
그쪽 보고 있어요.
얘 시체 하나 있고 피엠씨.
확인.
어머 좀 해주실래요?
하나 더 어디 있고.
얘네 뭐 좀 한지.
어?
어?
구골
뭐야, 어디야?
어, 뭐야 뭐야 뭐야.
구골에서 아니 저 저 가스탱크에 사람 돌아다닌다 하나.
아, 확인.
누님 너 총
가스탱크.
예.
피 피엠씨인지 뭔지 모르겠어
날라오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?
가스탱크 쪽, 그 아까 이 층짜리 컨테이너 알죠?
근데.
그쪽에 한 명 있어. 왼쪽으로 달리는데?
나, 나 앞으로 달림?
피엠씨야?
오른쪽으로 달림?
왼쪽으로 달린다. 아까 우리 죽였던 애 알죠? 두 명 죽였던데. 그쪽으로 갔어.
예, 그쪽에?
예, 나 붙는 중.
나가는 중.
가?
누림이랑 나 벽 따라서 간다. 깨벽이다 우리.
확인.
나 아닌데 거기?
아, 이게, 이게 누림 아니야. 나야 나.
아, 여기 깨벽 아니야 이거?
나, 나 붙은 사람
아니 나라고. 누림이 아니라.
아, 너야?
누구임? 나하고도
아, 너야?
아, 뒤 나야, 뒤 나야.
붙은 사람 누구야? 아, 확인, 확인. 갈게요.
누림이 쪽이랑
아, 발 앞에, 발 앞에 이거 사람이야, 사람, 사람.
확인.
잠깐만, 저 누림인 것 같은데 내가 방금 쏠라 했던 사람?
그
나 가스탱크
야, 오늘 되는 날인가
투매 있어, 투매.
오른쪽.
보다.
우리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그 가스탱크 있는데요?
잡았어, 잡았어?
못 잡았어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가스탱크야 가스탱크.
누림 어딨어?
어딨지? 안 보여 얘.
죽었나?
몰라. 우리 우리 구골 우리 골조임?
시체 보자. 시체 보자. 죽었다, 죽었다, 얘 죽었다.
죽었다고?
얘 아니야 얘.
야, 총 날라오잖아 지금. 이거 뭐야?
아, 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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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
얘 이거 아니야 얘.
날라.
나야, 내가 약간 쏜 거임. 이거 잡았네?
어.
와, 아스발 왜 이렇게
오케이 오케이. 우리 나옴 나옴.
와, 이거 어떻게 잡았노?
그 파란 파란 펜스에서 나옴 우리.
좆같은데 왜 이렇게 잡히냐?
파란 펜스에서 나옴 우리 지금 들어감 님 쪽으로.
확인, 확인.
와, 몰라봐 얘 뚝 좋다. 빨리 들어가세요.
나랑 클통만 여기 남고 자원이랑 누림이 가가지고 파밍하고 있어요. 그러면
어, 파밍하러 가자. 잠깐만.
어디 어디.
우리 무르 괜찮아?
오케이 오케이.
얘였어?
우리 신골로 탈출하면 돼.
나, 나 지금 물 이십이.
예, 이십 충분함, 충분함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얘 뭐야?
얘가 아까 우리 밀었, 밀었던 애일 수도 있어.
개세다잉.
예, 그런 거 같음.
음, 가능성 있어.
얘도 그냥 우리 찾아서 빙글빙글 돌고 있었나?
몰라봐. 아, 크리토기 한번 서 털어볼래? 아, 크리토기 자원?
아, 자원이야.
어, 없는데?
어, 내가 한번 봐볼게.
<laughs> 어, 없네.
코른지.
와, 왼, 왼팔 만피인데 지금 피가 구인데요?
달달.
이거 어떻게 생각함? 수술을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이거?
빨리 이거 터쌤 그거 개, 개맛있으니.
확인, 확인, 확인.
아, 이 새끼 씨발 알알 들고 있네. 이거 털고 싶다 알알.
어우, 이십구 나왔네.
이 새끼 또 뭐야?
얘 독택들이 하나도 안 보인다. 걔가 다 가져왔나?
이거 피에스비 좋은 탄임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걔, 얘가 다 뗐.
애쉬예요? 피에스비라니?
피에스비라는 탄이 있는데.
모르겠어요. 나, 나 처음 들어봄.
구경이 뭔데?
구경이 그냥 그 권총탄이 피피에 들어가는 탄인 것 같은데?
권총이면 그냥 무시하십시오.
가 세요 탐당. 애들이 그리고 파카였잖아.
아 님들 경험치 못 벌었음?
난, 난 일 킬 못해서 scav밖에 못 잡아서 이천오백.
나 뭐 했는데 사천이지?
몇